아빠, 보고 싶어. 응.
아빠 보고 싶어서 잠이 안 와? 아빠, 하온이 자고 있으면 아침에 일찍 온대. 응? 우리 자자. 아빠 보고 싶으면 아빠 보고 싶어 한마디 해도 돼. 엄마가 영상으로 편지 써줄게.
응.
응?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 무슨 말?
응, 응, 어, 그게,
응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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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,
어, 더 크게 말해야지. 그래 아빠 들리지.
음, 음, 아빠, 얼굴.
아, 아빠랑 놀고 싶어. 음, 쉽게. 알았어, 아빠한테 전해줄게.